제 이름은 샤론 송입니다. 저는 결혼한 지 이제 삼십오 년이 돼, 오 년이 돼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태어났죠. 부산, 어, 아버지가 그때 부산 부민동 교회에서 목회하셨어요. 근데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바다에 이제 우리가 놀러 가게 됐습니다. 신난다 하고 막 들어갔는데 파도가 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그날 저는 파도로 바다 안으로 자꾸 끌고 들어가고 다른 brother sister를 밀어내는 거예요. 파도 안에서 막 마시면서 저 싸웠어요. 살고 싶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억울해요. 나 아직도 결혼도 못했고 지금 간호원으로 삼 학년인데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막 물하고 싸우는데 물 안에 제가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 저의 생각에 굉장히 clear하게 Sharon, why did you live such a doubting life? 왜 이렇게 의심하며 살았냐? 그래서 제가 울면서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오늘 이후로 저는 절대로 예수님 다시 영접 안 하고 저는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겠습니다. 근데 그 옆에 딱 보니까 너무 멋있는 핸섬한 lifeguard가 딱 서가지고 Can you breathe? Can you breathe? 그런 거예요. I could breathe. I could breathe. 그랬더니 오빠가 저를 업고 호텔에 왔죠. 그때 호텔에 삼 일 더 있는데 성령님이신 것 같아요. 저의 죄가 다 생각나. 삼 일 동안 회개를 했는데 그만큼 걸린 거 있죠. 스물한 살인데 죄가 얼마나 많으면 삼 일 동안 해요. 새로운 주 예수 그리스도가 저에게 들어와서 그때부터요, 제 성격도 변했어요. 그리고 제 꿈도 변했고요. 제 목적이 변했고 이제 오직 나는 하늘나라만 위해서 살아야겠다 하고 그때 팔월 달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하나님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가는지 알고 저는 이제 차도 새 차를요, 다른 선교사님 가정에 드렸어요. 저희 어머니 아버지는 뭐 방 안에서 지금 큰일 났죠. 우리 큰딸이 아직 처녀인데 내일 이제 중국으로 간다니까 큰일 났다 이제 그러고 있고, 저는 유언서도 써야 돼요. 우리 씨씨씨에서는. 그래서 저의 뭐 뼈와 그런 거는 그냥 중국에서 묻어도 된다고 다 사인하고 이제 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아침 일곱 시에 이제 가야 되는데 그날 저녁, 그 전날 열 시쯤 전화가 왔는데 목사님이 큰일 났어, 샤론. 너가 들어가면은 거기 들어가자마자 잡히게 생겼어. 우리가 연결됐던 사람이 지금 몇 명이 잡혀 들어갔어. 그러니까 기다려야 돼. 그래서 제가 얼만큼 기다려야 되니까 일 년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건 말도 안 된다 그러고 막 저는 이제 막 왜 그냐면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았습니다. 자시 맥델 훈련도 받고 빌 브라이트 훈련도 받고 김중곤 목사님 훈련도 받고 군인처럼 산도 오르내리기도 하고 그 벽도 올라갔다 내려갔다도 하고요. 내가 이거 해야지 중국 갈 수 있어 해서요. 저 다 했습니다. 딱 그 전화가 왔을 때 저는 막 너무 shock and disappointed. 근데 저희 아버지는 옆에서 박수치고 뭐 너무 할렐루야. 그래서 저는 또 그거 보면서 그것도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지금 내 인생이 지금 다 했던 그 골이 흐물어지고 있는데 아빠는 하나님이 응답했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더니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셰런, 하나님이 너의 마음 받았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한 것처럼 너도 하나님께 너의 생명을 다 드렸는데 하나님이 이제 됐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믿음으로 아멘 하고 너도 미국에 있어야 돼. 아, 그래서 그것에 이제 마음이 아프고 있는데 여기저기서 대학생들이 연락이 오는 거예요. 수련회 해달라고. 제가 스피커가 된 거예요. East Coast하고 토론토에서부터 조지아 텍까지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어떤 때는 한 달에 정말 수련회가 열다섯 개씩 있었어. 왜 그냥 근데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는구나. 애들 살려야 돼. 그래서 가는 데마다 케이씨씨씨 어, 훈련이라 그래갖고 비전, 비전이라는 곳에 가서 말씀을 많이 전하고 기도도 하고 그랬는데 막 변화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다가 그냥 저는 씨씨씨 캠퍼스, 그래서 저의 메인 캠퍼스는 Lehigh University 펜실베니아에서 살면서 저희 남편은 Biblical Seminary 다니고 저는 이제 씨씨씨 사역하면서 또 제자들을 길렀습니다. 대학생만 변화시키면 사회가 변하리라 해서 했어요. 하나님이 너 다시 내려가서 중고등부를 하라는 마음이 생겨서 그냥 하자 해서 십이 년 동안 제가 그냥 아이들을 길러주기 시작했어요. 데리고 나서 전도하는 거, win, build, train, send. 다른 영혼을 구원하는 거, winning 하는 거. 그 다음에 데리고 오면은 성경 공부로 이기게 하는 거. 그 다음에는 이제 트레인 시켜서 선교사로 파송하는 것까지. 그래서 걔네들이 예수님을 영접했기 때문에, Joshua Project에서 영접했기 때문에 자기 동생들을 또 사랑해요. 그래서 직장을 가지고도 Joshua Project에 지금 토요일마다 모이거든요. 토요일마다 와서 기타 가리키는 거, 어, 또 여러 가지를 지금 이제 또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대학교를 다 부, 부흥시켜라. 그래서 얘네들을 대학교 가기 전에 영적으로 무장이 딱 되어서 그 대학을 변화시키는 애들로 지금 제가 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결혼한 지 어, 삼십오 년 됐는데 저는 에스에이티가 힘든 줄 알았어요. 그 다음에 원하는 대학, 그 다음에 알엔이 힘든 줄 알았는데 여러분, 결혼 생활이 제일 <laughs> 힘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반대되는 사람을 갖다 놓고 이 두 죄인을 놓고 매일 회개하면서 하나로 만드시는 그 과정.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책이 Marriage is not for happiness, it's for holiness.
그 말씀이 저의 마음에 딱 오면서, 아, 근데 생각해 보니까요, 삼십오 년 동안 우리 남편 아니었으면요, 저 이렇게 거룩해지지 않아요. 우리 남편 아니었으면 저 회개 안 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는 남편, 완전히 반대되는 사람, 생각, 그때는 그게 우리의 서로의 좋아서 결혼을 했는데 결혼을 하고 보니까 그것 때문에 매일 싸우는 거예요. 아, 그리고 또 유학생이었기 때문에 남편 이제 한국에 대한 culture와 저는 또 미국 culture까지 add되면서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도 기도해서 저희 남편을 만났어요. 그러니까 그것도 어떤 때는 억울해요. 힘들 때마다 아유, 기도 안 해서 만났다는 사람들은 그래도 힘들면은 아, 기도 안 했으니까 그렇지. 저 기도 많이 했어요. 금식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기도 결혼을 했는데 이거 아닌 <laughs> 거예요. 그러나 우리 남편도 지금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서로 이제는 조금씩 이해해 주면서 이제 마음이 넓어지면서 하나 또 배운 거, 성경 말씀에 우리가 경험을 해야지 다른 사람에게도 나누듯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도 모든 걸 경험했죠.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품을 수 있듯이 우리에게도 그런 어려움을 통해서 승리하고 겪을 때 그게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앞으로 데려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family ministry 하고 싶습니다. 이제 젊은 아이들 많이 길렀다가 이제 family ministry 하는데 어, 처음에 우리가 결혼하고 삼 년 동안에는 아, 우리 같이 좋은 가정 없을 거야 하고 떠들고 다녔어요. 결혼들 하라고. 근데 지금은 결혼하라는 말이 조금 이제 좀 속으로 들어가서, 그러나 이제는 얘네도 의롭게 되고 얘네도 홀리 돼야 되겠다 그러면은 결혼하라 그래요. 제가 봤을 때 아, 얘도 왜냐면 두 죄인이 이렇게 붙는 게 교, 저기 부부잖아요. 근데 또 하나님이 너무 재미있게 우리 제, 저기 자녀들을 줘요. 이 죄인 자녀들을 또 줍니다. 그래서 같이 다 거룩해지라고. 그래서 저도 삼십오 년 동안 지금 열심히 훈련을 받고, 한 번은, 어, 저희가 나야가라로 가게 됐는데 저희 남편하고 저희가, 어, 이천사 년도에 갑자기 남편이 오더니 나 너랑 이제 더 못 살겠어. 우리 여기서 끝나야 될 것 같아. 근데 마지막으로 우리 나야가라 가자 그러는 거예요. 어, 제가 보면서 그냥 기도만 하고 올라갔어요. 그 배 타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나야가라 가면은 굉장히 시끄럽기 때문에 소리를 질러도 아무도 안 들려요. 근데 그때 딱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준 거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주면서 내가 죽어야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산다는 그게 오면서 나야 가라. Me go away. 그래서 제가 그 물 안으로 들어갈 때 나야 가라. 나 그거 저 굉장히 소리 질렀습니다. 그리고 이제 왔는데 정말 절망적이었는데 거기서 선교사님들하고 목사님을 만난 거예요. 아는 씨씨씨 목사님들.
그래서 자기 집에 가서 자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할렐루야죠. 왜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필요했어요. 그래가지고 연결이 돼서 그 집에 가 있는 동안 저희 남편, 남자들은 되게 말을 안 하잖아요. 근데 그때 처음으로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거기 있는 우리 몇 명들 앞에서 우리 오늘 나이아가라 온 거는 이게 우리 마지막이야. 우리는 갈라지기 위해서 잠깐 왔고 다 놀랬죠. 그래서 여자분들은 저를 데리고 딴 방에서 막 기도하고 있고 남자분들은 또 이쪽에서 우리 남편하고 또 이렇게 카운슬링도 하고 얘기하고 근데 참 편안하게 왔어요. 그리고 내려오면서 이 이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드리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그걸로 밀고 갔는데 남편이 한 번도 이혼 말을 안 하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런데 또 갑자기 이천십칠 년도인가 사 년도, 사 년도에 저보고 어, 나이아가라 또 가재요. 애들하고. 그래서 이번에 두 번째 갔어요. 갑자기 아, 아버지가 남편이 우리 나이아가라 두 번째 가자고 했을 때 아이들이랑 갔지요. 그래서 거기에 갔는데 저 너무 편안하고 너무 좋아, 너무 즐겼어요. 이번에는 다 하면서 제가 또 다시 바다에 들어가면서 그 물 어, 맞으면서 배를 탔을 때 나야 가라. 이제 갔다. 나는 갔다. 그러니까 이제는 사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야 돼요. 구십구 퍼센트 죽으면 안 돼요. 백 퍼센트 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백 퍼센트 죽으니까요. 옆에서 침을 뱉어도 뺨을 때리고 무슨 말을 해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렇지만 내가 일 퍼센트라도 살아있으면 조금 아픈 말 한다. 조금 이렇게 창피하게 했다 그러면 막 대들고 싶죠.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이번에 완전히 죽었어요. 그리고 내려오는데 음, 그 아미시에 들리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 들려서 이제 같이들 너무 즐겁죠. 우리 가족들 사진 보면요, 너무 행복해요. <laughs> 정말 행복하지만 마음 안에는 아픔들이 많았지만 그때 이제 아미시 거기 동네 왔는데 남편이 저한테 와서 그래요. 애들이 옆에 들었어요. I will buy you a gift 그러는 거예요. 저 처음 들었어요. 몇십 년 만에 처음으로 I will buy you a gift. 그러니까 딸이 얼른 와서 엄마 비싼 거 사, 비싼 거. <laughs> 이제 그리고 딱 봤는데 가격이 다 똑같은 거더라고요. 인형들인데 가격이 똑같대서 he's very smart. But anyway, 그래서 하나를 이제 샀는데 그 앞에 뭘 쓰게 돼 있어요. 자기가 원하는 글을 쓰게 돼 있는데 남편이 가서 딱 얘기한 거 있죠. To Sharon, I love you forever. 그거 써달라고 그분한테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거 받으면서 어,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이때 아이들이 엄마 막 좋겠다 하면서 하는데 아이들이 그동안만 너무 힘들었던 그 벽이 사르르 허물어지는 거 있죠. 그랬더니 남편이 사진 하나 찍어줄까 그래요. 그래서 oh yeah. 그래서 제가 그 인형을 들고 이제 사진을 찍는데 하나님이 제 귀에 와서 whisper, you passed the test.
그때 저 울었어요. 하나님, 나 정말 힘들었어요. 그렇지만 나 하나님만 붙잡고 내가 매일 죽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다고 뭐 그 다음날부터 완전히 변한 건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지금 우리 가정은 변하고 있는 중에 있어요. 그래서 그 가정의 모습을 보면서 이제는 제가 이런 가정 이제 간증도 할 수 있고 많은 교회 다니면서 나눠주고 싶고, 그냥 많은 사람들이 부부 생활과 패밀리 라이프가 머리로 통해서 알면은 된다. 아니요. 말로 가리켜서 되는 게 아니고 정말 삶에서 나오는 거, 우리의 삶에서 주님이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저는 삼십 년 넘게 걸렸어요. 하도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이 남편을 딱 갖다 놓고 거룩하게 거룩하게 어디에 있든지 간에 지금 계속 시작할 때 주님이 붙잡아줘요. 근데 하나는 제가 지금 거진 사십 년 동안 아이들 사역하면서 하나 꼭 배운 거는 될 수 있으면 끝까지 지키세요. 아이들의 number one way to destroy their life is divorce. 아이들을 제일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게 일 번이 갈라지는 거예요. 예, 잠깐 기도하기 위해서 갈라지는 거, separation은 괜찮지만 divorce는 하지 마세요. 그러나 여러분 divorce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또 시작할 수 있고 아이들 위해서 금식 기도와 두 손 들고 주님께 나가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협력해서 선을 이루겠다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얘기했죠? 할 수 있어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우리 다 깨진 우리들이 모여서 주님의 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패밀리 라이프에 대해서 그게 저의 남편이 같이 와서 조인하기를 기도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같이 성경 공부도 하고 우리의 실수했던 것도 서로 얘기하고 다 얘기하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어, 영광 돌리고 싶습니다.
더 삶에 사연이나 간증을 보내실 때는 이메일 더삶 이천이십 at gmail dot com으로 보내주시기 바라며 어떤 형식이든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행하신 일을 지금 바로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채택되신 분들께는 더삶의 로고가 새겨진 컵과 에코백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더삶은 언제나 예수를 잘 모르는 분들에게 다가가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 공유되어서 따뜻한 그 사랑을 전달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필수인 것 아시죠? 지금까지 더삼지기 김현기였습니다.